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마지막 시대 진리대로 사는 성도들을 가리키는 남은 자 또는 남은 자손 또는 남은 무리라는 성경적 용어에 대한 개념과 그 정체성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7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사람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용, 곧 사탄이 모든 기독교 신자들과 싸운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란 각 시대에 충성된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루어진 보이지 않는 큰 공동체이며 예수님의 신부로 묘사된 교회입니다. 중세 핍박 중에서 살아남고 보존된 교회에서 남은 자손들만이 사탄이 싸우는 대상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9장 27절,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뭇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얻으리니. 이스라엘 뭇자손은 이에 택한 백성이었고 신약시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신자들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기독교 신자는 세계 인구의 3분의 1에 가깝습니다. 개신교 신자들만 수억 명이나 됩니다. 이들 중에 남은 자손은 어떤 성도들일까요? 어떤 목회자들은 로마서 10장 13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으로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즉 모든 신자가 구원 얻는다고 설교합니다. 진심으로 주님을 부르는 것과 입으로만 주여 주여 부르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곧 성도들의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가 배도하고 타락한 시대에 얼마 안 되는 남은 자손이었습니다. 노아의 8 식구도 홍수전 타락한 시대의 남은 자들이었고, 에스라와 느헤미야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을 남은 자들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시대의 남은 자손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요한계시록 12장 17절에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라고 했고, 계시록 14장 12절에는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라고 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특징이자 조건입니다. 하나님의 십계명은 하나님 나라의 헌법이자 심판의 기준입니다. 감히 어느 존재도 하나님이 친히 선포하신 헌법을 개헌하거나 폐기할 자격은 없습니다. 그러나 다니엘 7장 25절에는 무서운 짐승의 머리에서 돋아난 작은 뿔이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그 예언은 정확히 성취되어 십계명을 자기들 임의로 개헌한 교회이자 나라인 큰 집단이 있습니다. 이 가톨릭 집단은 그들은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둘째 계명을 첫째와 합쳐서 없애버렸고 제4계명의 안식일을 일요일로 옮기면서 주일이라고 이름까지 멋대로 붙였습니다. 그리고 열째 계명을 둘로 나누어 10개를 만들었습니다. 교황권은 그들이 십계명을 변개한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회심자의 가톨릭 교리 문답서 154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문, 어느 날이 안식일인가? 답, 토요일이 안식일이다. 문, 우리는 왜 토요일 대신 일요일을 지키는가? 답, 가톨릭 교회가 라오디게아 종교총회에서 그 존엄성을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옮겼기 때문이다. 그러나 종교개혁으로 탄생한 많은 개신교회도 십계명을 원형 그대로 보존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4계명의 안식일을 일요일로 변경한 그 교단을 따라가고 있으면서 여러 이유를 대지만 분명 이것은 개헌 행위이자 위법 행위입니다. 이사야 8장 16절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나의 제자 중에 봉함하라. 하나님께서 친히 선포하신 십계명을 손상되지 않도록 원형 그대로 보존하라고 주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8장 20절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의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령이 아침빛을 보지 못하리라. 남은 자손은 십계명을 그대로 보존하고 순종하는 성도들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 다음 예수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음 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 내 안에 계셔서 온전히 주장하실 때에만 예수님이 가지셨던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행위로 의롭게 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계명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믿기만 하면 된다는 주장도 남은 자손의 특징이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라는 표현은 사도 요한의 계시록 1장 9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 때문에 밧모섬으로 유배당했고, 계시록 20장 4절에 보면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증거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었고 그들을 진정한 증인이 되게 하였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19장 10절에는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곧 예언의 선물을 받아 온 세상에 전하는 성도들이 남은 자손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19절, 예언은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이 어두운 세상에 우리의 현재 위치와 앞길과 가야 될 목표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빛은 오직 성경의 예언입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그 중에서도 특별한 예언서들입니다. 이 예언을 바르게 깨닫고 전할 수 있도록 성령의 선물이 남은 자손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계명을 가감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하는 무리들, 예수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다고 가르치며 증명하는 성도들, 예언의 빛을 바르게 전하는 성도들이 모인 단체가 남은 자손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증거, 곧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변화시킨 증거를 가진 자들, 바로 올바른 성도들이 용, 곧 사탄과 최후의 전쟁을 치러 승리할 용사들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이 남은 자손에 참여하시는 성도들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는 남은 자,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 예수의 증거에 충실한, 그리고 빛 가운데 사는 성도들이 되심으로 용과 더불어 싸워 승리하는 승리한 남은 무리에 우리 모두가 참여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